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24과 굳게 결단한 에스더 덕분에 보호를 받았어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에스더 4장 14절을 chant로 외워볼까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4장 14절. 에스더 4장 14절. 아멘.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4장 14절. 에스더 4장 14절. 아멘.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짧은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친구들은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고 하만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손뼉을 치며 발을 굴려보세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바사 제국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페르시아 왕은 하만을 좋아하며 하만을 페르시아 제국의 2인자 총리 대신으로 삼았어요. 모든 왕국의 신하들은 하만을 보면 절을 했어요. 그런데 왕궁의 신하였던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하만을 보고도 절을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모르드개는 하만의 조상 아말렉 사람과 원수였던 이스라엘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모습을 본 하만은 모르드개와 유다인에게 화가 났고 그들을 모두 죽일 계획을 꾸미기 시작했어요. 하만은 왕에게 찾아가 바사의 법을 지키지 않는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을 모두 죽이자고 제안하고 왕은 흔쾌히 하만의 제안을 수락해요. 큰일 났어요. 이제 유다 사람은 하만 때문에 모두 죽게 생겼어요. 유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하만 이름이 많이 등장했었죠? 이야기 중에서 하만은 총 몇 번 등장했을까요? 10번이나 등장해요. 한 이야기에 같은 단어가 10번이나 반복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야기에서 하만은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물이에요. 하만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뿐 아니라 모든 유다 사람을 죽일 계획을 세워요. 더군다나 왕의 허락도 받았지요. 과연 유다 사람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왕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살펴보아요. 유다 사람들이 심각한 위기에 빠졌어요. 유다 사람들에게 닥친 위기는 무엇일까요? 아래 그림을 보고 그림에 알맞는 문장을 보기에서 찾아 완성해 보세요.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첫 번째 그림이에요. 하만은 유다인을 모두 죽일 계략을 세웠어요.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자신이 세운 계략을 이야기했어요. 하만의 계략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날짜를 정해 유다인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허락했어요. 두 번째 그림이에요. 이 비극적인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크게 통곡했고 에스더는 사람을 보내서 자신의 사촌인 모르드개가 우는 이유를 알아보았어요. 이때 모르드개는 자신의 머리에 무엇을 뿌리나요? 재를 뒤집어 쓰죠. 그리고 무엇을 입나요? 베옷을 입고 대궐 문 앞에서 울며 부르짖어요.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는 행위는 당시 사회에서 슬픔을 표현하는 행위예요. 그만큼 모르드개는 이 상황이 슬펐던 모양이에요.
세 번째 그림이에요. 드디어 에스더가 등장하는데 그녀의 표정이 매우 결연하네요. 에스더는 죽으면 죽겠다고 결심하며 금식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유다 사람들이 어떻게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아요. 아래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밑줄을 긋고 빈칸에 바르게 고쳐보세요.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해. 손뼉을 치며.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모르드개를 통해 소식을 들은 에스더는 3일간 금식하고 어떤 행동을 하나요? 용기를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요. 고대 사회에서는 왕이 부르기 전에 마음대로 왕을 찾아가는 것은 예의에 어긋난 일이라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3일 동안 금식한 에스더는 죽을 위기를 무릅쓰고 담대히 왕에게 나아가요. 왕은 이런 에스더를 무례하다고 벌을 주나요? 아니죠. 오히려 에스더의 방문을 너무나도 기뻐하며 에스더를 만나 주어요. 그리고 왕은 에스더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고 말해요. 에스더는 자신의 잔치에 왕과 하만도 꼭 참석해달라고 청해요. 두 번째 그림이에요. 잔치에 초대받은 하만은 에스더의 계획을 눈치챘나요? 그리고 에스더의 초대에 응했을까요? 하만은 에스더의 계획을 눈치채지 못하고 잔치에 기쁜 마음으로 참석했어요. 세 번째 그림이에요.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에 왕은 너무나도 기뻤어요. 그래서 왕은 에스더에게 소원이 무엇인지 물었어요. 과연 에스더는 하만이 있는 곳에서 하만의 음모를 말했을까요? 아니면 무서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나요? 맞아요. 에스더는 담대하게 왕에게 하만의 음모를 말했어요. 네 번째 그림이에요. 에스더의 말을 들은 왕은 누구의 편을 들었을까요?
또 에스더의 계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스더의 계획은 성공했어요. 그리고 누가 처형당했나요? 그래요. 모르드개가 아니라 하만이 처형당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세요. 친구들, 에스더서의 재미있는 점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에스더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왕의 마음을 움직여 하만을 물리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쉽게 깨달을 수 있어요. 특히 우리는 모르드개가 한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을 살펴볼 수 있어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밑줄 그은 부분의 설명을 완성해 보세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지금부터 모르드개가 한 말의 정확한 의미를 알아보아요. 먼저 첫 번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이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하는 말이에요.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이 상황을 해결하지 않아도 유다 사람들은 구원받는다고 말해요. 이 말씀을 통해 모르드개의 믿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맞아요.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유다 사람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고백해요. 다음으로 두 번째 말씀을 읽어볼까요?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이죠? 마찬가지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하는 말이에요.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르드개의 이 고백은 어떤 믿음의 표현인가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위기는 하만이 만든 것이지만 모르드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과 결심을 하도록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해요. 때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 헌신을 결심하도록 위기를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배운 말씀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은 오늘 에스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란 사실을 깨달았나요? 알맞은 곳에 스티커를 붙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우리 기다리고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이제 선생님과 함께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헌신을 결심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이 겪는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시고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위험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을 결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이처럼 하나님은 위기에 빠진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기 위해 지금도 한 사람을 찾으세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살펴볼까요? 에스더 4장 16절을 읽어보아요. 그리고 미로를 찾으며 발견한 단어를 순서대로 빈칸에 써보세요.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 되는 것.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믿음으로 자라나요. 높은 산이라도 이겨내고.
잘했어요. 미로를 따라가니 어떤 단어가 나왔나요? 구원, 하나님, 헌신, 결심이 순서대로 나열되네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완성한 문장을 읽어볼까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기로 결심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지금도 위기를 만난 성도가 많이 있어요. 세계 각지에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를 보며 그들을 위해 어떻게 헌신을 결단할지 함께 살펴보아요.
교재에 있는 지도에 하늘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볼래요? 중동과 북아프리카예요. 중동과 북아프리카의 성도들은 근본주의 이슬람 세력이 권력을 잡은 후에 더 심해지는 차별과 폭력을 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 한반도가 보이지요. 우리나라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목숨을 잃어버리진 않지만 북한은 달라요. 북한에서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는 것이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지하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중동과 북아프리카 그리고 북한의 성도들을 위해 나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구체적으로 기도하겠다고 다짐해요. 나는 하루에 몇 번, 몇 분 이상 내가 생각하는 나라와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나요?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여러분이 결단한 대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길 바라요. 친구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임을 배웠어요. 우리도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면 어떨까요? 먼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호하고 지키시는지를 구체적으로 써보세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믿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써보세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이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잘 써보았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려는 여러분의 마음을 소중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 때 여러분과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나가실 거예요. 하만이 모든 유다 사람을 죽이려고 하자 에스더는 어떤 결단을 했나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심으로 왕에게 나아갔어요. 하나님이 교회와 백성을 지키실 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에스더처럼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로 결심하고 약속한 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 나라와 우리 교회를 위해 내가 포기할 것과 결심할 것을 이야기해 보세요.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포기하고 지킬 것을 나누어 보고 실천해 보세요. 웨스트민스터 대교리 문답 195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섯째 기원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여섯째 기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에서 혹 넘어지더라도 거기서 다시 일어나 회복되게 하셔서 그 시험받음이 도리어 성화의 방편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시기를 기도하고 우리의 성화와 구원이 온전하게 되며 사탄이 우리 발 아래 짓밟히게 되고 우리가 영원히 죄와 시험과 모두 악에서 완전하게 자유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여섯 번째 간구는 우리가 시험에 놓이고 악에게 위협당하는 현실을 먼저 알려줍니다. 또 시험과 악을 없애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당할 시험을 극복하며 마주할 악과 싸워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에겐 시험에 빠지지 않을 능력, 악을 대항할 능력이 없기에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간구해야 합니다.
여기서 악은 구체적으로 악한 자, 사탄을 뜻합니다. 에스더에서 나타난 하만처럼 악한 자는 온갖 방식을 동원해 하나님의 자녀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혹과 핍박은 이 땅의 마지막 날까지 끊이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부림절 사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에게 특별한 구원과 승리를 경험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또 그리스도의 승리는 마침내 최종적으로 우리에게도 주어져 사탄이 성도의 발밑에 짓밟힐 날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도요. 그날 우리는 모든 죄와 시험과 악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며 악의 멸망에 기뻐하며 축제를 즐기게 될 거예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에스더 말씀을 배웠어요. 친구들이 실천하기로 적은 것들 꼭 잊지 않고 실천하기로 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